배우자가 있으신 분들은 결코 선택하지 않더라고요. 차를 사러 가서 벤츠 갔다가 BMW 가거나 BMW 갔다가 벤츠를 딱 오면 대부분 다 선택하신다. 네, 안녕하세요. 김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올라타TV에서 준비한 주제는요, 진짜 많은 분들의 호불호가 갈리고 첨예하게 다투고 있는 문제 중에 하나를 주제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벤츠의 E클래스와 BMW의 5 시리즈에 대한 비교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사실 저조차도 차를 판매하고 있는 일을 하고 있지만 벤츠의 E클래스와 BMW의 5 시리즈를 아직까지도 사실 정확하게 뭐가 더 좋다라고 재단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각 차량이 어떤 특징이 있고 가격대가 어떻게 설정이 되어 있는지를 파악해 볼 거고요. 모델이나 어떤 유종의 차이로 인해서 가격 차이 또한 상당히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BMW는 520i 기준으로 제가 비교를 해드리고 있고요. 벤츠 같은 경우에는 아방가르드인 E200 모델로 기준을 세워놓고 해드리려고 합니다. BMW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6,900만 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벤츠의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7,390만 원으로 약 한 400에서 500만 원 정도의 차량가 차이는 존재합니다. 가격이나 이런 부분을 봤을 때 벤츠보다는 아무래도 BMW의 할인이 조금 더 들어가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E클래스 기준으로 한 500에서 600 정도 선에서 할인이 왔다 갔다 하고요. BMW 같은 경우에는 5 시리즈 기준으로 한 700에서 900까지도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사실 할인율의 차이는 뭐 대리점마다 아니면은 뭐 딜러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5 시리즈가 가격적인 부분으로 좀 접근하시는 분들, 또 가성비를 따지시는 분들은 상당히 고평가를 하시고 또 많이 가격적인 부분에서 만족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뭐 전반적인 모든 자동차 주행에 대한 평가에서 E클래스보다 5 시리즈가 월등히 앞선다라고 표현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 실제로도 그런 영상을 많이 접해 보셨을 겁니다. 저도 최근에 E클래스를 운행을 할 기회가 생겨가지고 E클래스를 탔었는데 사실 제가 그 전차가 제네시스 G80이었다 보니까 실내의 어떤 편의성이라든지 실내 공간에 대한 어떤 인테리어가 제네시스 G80이랑 비교했을 때 너무나도 현저하게 떨어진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이거는 뭐 저만의 개인적인 소견이지만 국산차가 제네시스 라인이 아무래도 E클래스나 5 시리즈에 비해서는 실내 공간의 활용성, 외관 디자인에 대한 부분을 많이 조금 앞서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5 시리즈를 탔을 때는 좀 다른 느낌이었어요. 실내 공간은 어떻게 보면 그냥 나한테 딱 맞는 어느 정도 이제 좀 컴팩트한 디자인이 좀 있었고요.
가장 놀랐던 건 주행을 했을 때의 승차감과 주행 안정성, 정숙성에서 굉장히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뭐 미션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똑똑하게 굴러간다? 되게 운전자한테 맞춤형으로 제공이 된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속에서 고속으로 변속됐을 때 E클래스나 제네시스 G80 차량의 경우에는 변속에 대한 느낌을 운전자가 실제로 체감을 많이 하는 단계의 느낌이었다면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그런 정숙성이 조금 더 유지가 되면서 운전의 재미를 극대화할 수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고객님들한테도 이런 부분을 되게 강조하는 것 같아요. 주행을 많이 하시거나 혹은 나 혼자서 차를 탈 일이 많으면 5 시리즈를 추천한다. 그러나 뭔가 가족끼리 타거나 누군가를 같이 타고 가는 경우가 많고, 그런 분들은 사실 5 시리즈보다는 벤츠의 E클래스나 아니면 제네시스 G80이 조금 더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조금 재밌게도 수입차 이제 판매량을 보면은 E클래스가 거의 2.5배는 앞서 나가고 있거든요. 매번 5 시리즈가 2등, E클래스가 1등이에요. 그래서 왜 이렇게 사람들이 E클래스를 많이 살까를 봤는데 배우자가 있으신 분들은 5 시리즈를 결코 선택하지 않더라고요. 차를 사러 가서 벤츠 갔다가 BMW 가거나 BMW 갔다가 벤츠를 딱 오면 대부분 다 E클래스를 선택하신다. 뭔가 수입차를 봤을 때 내가 약간 사치품의 개념으로 본다면 벤츠의 E클래스가 가져다주는 가장 완벽한 디자인적인 부분의 장점도 있고, 사람들이 봤을 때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인다는 느낌은 확실히 벤츠가 조금 더 많이 가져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5 시리즈 차량에 대한 인식 자체가 사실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그다지 크게 좋아 보이지는 않기 때문에 E클래스랑은 차이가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제 생각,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 두 가지 차종 중에서도 마음에 드는 게 없다면 보통은 제네시스 G80을 선택을 하시거나 아니면 GV80 쪽으로, GV70 쪽으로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다. 수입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보통 가격보다는 확실히 가치에 조금 더 중점을 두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뭐 미션의 차이라든지 뭐 주행 안정성, 정숙성 다 필요 없이 그냥 벤츠라는 브랜드가 가져다주는 의미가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전기차 화재 때문에 이게 벤츠가 한번 난리가 났었잖아요. 근데 기가 막히게도 좀 저는 좀 놀랬던 게 그 이후에 벤츠 전기차가 없어서 못 팝니다. 그 사건 이후로 이제 할인도 많이 들어가고 조건도 좋아져가지고 판매를 진짜 많이 하려고 해서 조건이 말도 안 됩니다. 막 전기차가 EQA 같은 경우에는 작년 시즌 모델로 해서 24마이가 렌트로 따졌을 때 월 한 48만 원이래요. 초기 비용 없이. 할인도 많이 들어가고 조건도 좋다 보니까 지금은 차량이 없어서 못 파는 지경에 이르러서 불나고 위험하고 뭔가 브랜드 인지도가 떨어진다고 바닥을 쳤다고 하지만 지금 수입차 판매량 1위도 E클래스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수입차는 아직까지는 뭔가 국민들의 인식 자체가 고급차다, 수입차다, 뭔가 어떤 프리미엄이 있다라는 감정이 좀 더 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의는 끊이지 않고 오고 있습니다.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지금도. 자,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이제 금액적인 부분이잖아요.
보통은 우리가 이제 뭐 렌트나 이런 상품을 이용하기보다는 수입차는 보통은 리스로 많이 빠지거든요. 그래서 리스 견적을 조금 안내를 드린다라고 한다면, 물론 조건은 한 60개월에 2만 킬로의 초기 비용 없는 조건입니다. BMW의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리스 기준으로 110에서 120까지 출고가 직접적으로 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에 반해 벤츠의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동일한 조건으로 한 130에서 150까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 금액적인 차이도 E클래스가 조금 더 높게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수입차 중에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벤츠의 E클래스와 BMW의 5 시리즈 차량을 좀 비교해보는 영상을 가졌습니다. 브랜드의 인지도라든지 가치, 그리고 패밀리카의 용도에서 조금 더 접근성이 쉽고 좀 더 선호하는 차량은 벤츠의 E클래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러나 편안한 승차감이라든지 운전의 재미를 느끼시고 싶으신 분들은 BMW 5 시리즈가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차 말고도 다양한 차종들이 너무나도 많고 옵션 등급의 차이도 많기 때문에 금액대도 정말 천차만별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올라타TV를 통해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다른 차량에 대한 비교라든지 어떤 차량을 고민하고 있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말씀해 주신다면 그 부분을 가지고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선생이었습니다.